안녕하세요. <laughs> 제가요 자체적으로 여기 실비아 방에 계신 분한테는 자체적으로 제가 프로모션을 이제부터 만들 건데요. 칠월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 요 페이스 워시랑 리빙 링 젤이에요. 제가 요새 너무 잘 쓰거든요. 나이가 들어서 보세요. 제가 피부관리 엄청 많이 해요. 그런데도 나이가 들면서 이 이상하게 이렇게 검은 스팟이라고 그러나요? 이거 나이 드는 거겠죠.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굉장히 거슬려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또 레이저를 하자고 뭐 그러면은 병원 가면 뭐 온 여기를 다 뒤집어서 해야 되니까 전 또 그런 게 싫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 활처럼 연결됐던 게 지금 똑똑똑 이렇게 끊어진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되게 많이 좋아진 거예요. 이렇게 화장을 해도 여기 이렇게 활처럼 이렇게 나와 있던 게 이제는 화장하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게 뭘로 없앴냐면 요걸로 한 이 주 동안 없앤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효과가 좋아서 제가 프로모션 만들었습니다. 먼저 세수하시고요. 요 페이스 워시로요. 여기 비타민C 들어 이렇게 잔뜩 연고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한 오 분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리시면서 책을 읽던지 좀 책상을 정리하든지 오 분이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오 분 지나면 세수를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세수한 거예요. 세수했는데 저는 보이는데 <laughs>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약간 옅어졌어요. 그리고 요쪽에 조금 라인이 좀 흐려졌죠. 그래서 이게 매일매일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표피가 저처럼 두껍고 건강한 분은 이렇게 아주 그냥 오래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너무 얇으신 분들은 예, 비추예요. 비추고요. 그래서 요렇게 닦아내는 걸로, 어, 한 다음에 그 요 스팟에만 이 리빙 젤이라 해서 항산화 젤이거든요. 요거를요 저녁에만, 아, 저녁에만 요렇게 해가지고 연고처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좀 볼일을 보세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요 리빙 링 젤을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 그래야지 아주 강력하게 그 검은 게 흐려지거든요. 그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좀 스킨케어 또 돌아가시면 돼요. 이 리빙 링 젤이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아까 녹슨 요게 동전에다가 리빙 링 젤을 이렇게 좀 올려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요 동전, 사실 우리 얼굴이 동전 녹쓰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게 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올려놓은 걸 이렇게 뺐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녹슨 데가 완전히 하얗게 됐죠. 예, 요런 식으로 리빙 링 젤이 알람이 울리네. 요, 이 리빙 리젤이 요런 식으로 얼굴을 아주 강력하게 항산화 시켜주면서 그 효과로 이 검은 스팟, 아, 집중적으로 어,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계속 하시면요, 어, 내가 생긴 그 기미를 빨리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초반에, 특히 초반에. 예, 갖고 있는 거는 좀 흐려지고요. 예, 그래서 요거를 제가 프로모션을 만들었으니까 정말 싸요. 정기구매보다 훨씬 싸고요. 제가 이렇게 그 계절에 맞게 프로모션을 계속 할 예정이에요. 어, 보시고 정말 싸니까요. 꼭 구입하셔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